그렇다 우리가 도요새다. 1만 킬로를 날아서 온 도요새다. 그렇다 우리가 저새다. 8,000년 살아온 수라에 왔다네. 우리가 수라갯벌이다. 야! 우리가 흘린 눈물이 금강물이다.
개발이나 발전, 성장 이런 것보다 우리 곁에 같이 살고 있는 생명의 목소리에 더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기 위해 전국의 각 현장에서 모였습니다.
지리산 괜찮나? 설악산 괜찮나? 주흘산 괜찮나? 치악산 괜찮나? 서울 남산 니는 괜찮나? 괜찮나? 예, 안 괜찮습니다. 국토를 파괴하고 한습소를 파괴하고 생물 다양성을 파괴하는 저 개발 집단들, 그리고 거기에 빌붙어서 모든 편의를 제공하고 있는 행정기관들, 이른바 환경부, 지방정부.
이 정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 자연 파괴, 난개발, 공공사업을 반드시 재검토하도록 만드는 큰 목소리를 우리가 함께 만들자. 자연 파괴, 난개발, 공공사업을 재검토하는 재검토위원회를 만드는 전국연대체를 만들어서 우리의 목소리를 합쳐서, 국민의 목소리를 합쳐서
산은 산으로 지켜내고 강은 강으로 흐르게 하고 마을은 마을답게 살아가게 하는 것이 평화이자 정의입니다. 그래서 우리 끝까지 싸우려고 합니다.
생명의 편에 서기로 작정한 우리는 생명으로부터 떠나지 않을 것이며 이들의 생존과 권리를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이다. 정부가 약속을 저버리고 생명을 배신할 때 우리는 어김없이 강력하게 저항할 것이다. 생명이 승리할 때까지 우리는 계속 투쟁할 것이다. 2005년 9월 6일 생명의 편에 선 사람들 일동.